열한 번째 병과는 병참입니다. 어, 병참은 쉽게 말해서 군대의 의식주와 관련이 있습니다. 뭐 식량이라든지 연료라든지 복장, 숙박, 목욕, 세탁 등등 군인들이 생활함에 있어서 거의 모든 것들이 병참병과와 이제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이렇게 한 명의 군인이 훈련을 나갈 때 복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속옷이나 양말, 전투화, 전투복 이런 것들은 기본이고, 뭐 방탄, 헬멧, 전투조끼, 탄띠, 또 이제 겨울에는 야전상의 깔깔이, 또 비 올 때는 우의, 이런 것들이 모두 병참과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차량의 연료라든지 장병들이 먹는 식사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병참병과도 병기와 마찬가지로 전시에 전투부대들 후방에 대기하다가 전투가 소강 상태로 접어들게 되면은 신속히